저는 힐러입니다. 딜러 형님들의 도구밖에 되지 않는 그런 힐러입니다. 용암맵 한 판 돌고 싶으면 한참 동안 구걸해가지고 같이 해달라고 해야 하는 불쌍한 힐러입니다. 감히 딜러 앞에서 무기를 들 자신조차 없어서 꽃을 들고 다니는. 하지만 장점이 하나 있다. 저는 맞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만히 맞고 있어도 죽질 않아요. 장난이고 이런 돌을 드는 매우 힘든 작업도 내가 해야 한다. 근데 이거 맞으면 죽네. 역시 화산의 신인가? 화산의 왕보다 센 화산의 신. 다시 한번. 아야. 포기할래요? 플라밍고 사전에는 포기란 없습니다. No 포기. 우리 딜러 형님 열심히 일하는 동안 춤을 춰줘야겠지. 이러면 버프 2배라니까 공격력. 나는 힐을 매우 못하기 때문에 지금 딜러님을 몇 번씩이나 죽이고 있는지 모르겠다. 우리 딜러 형님 죽으면 안 돼요. 나는 항상 힐러들이 이런 거 다 맞으면서 가만히 있는 게 부럽더라. 안 피해도 되고. 이런 것쯤 가볍게 무시해주지. 그래도 우리 딜러 형님이 열심히 일해준 덕분에 던전을 깨서 쓰레기를 얻을 수 있었다. 캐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더 찾아서 캐리를 받기로 했다. 하드코어? 우습지. 힐러들 용암맵 캐리 좀 해주세요. 화산맵 참가 좀 해주세요. 열심히 일할게요. 딜러 형님들. 아이고, 2명이나 와주셨네 더. 그럼 일단 이렇게 한번 갔다 올까? 뭐야, 이 사람 그냥 주는 거야? 지금 내가 힐러 불쌍해가지고 주는 건가? 이렇게 가자. 제가 이번에 특별히 이걸 써드리겠습니다. 이게 내 체력에 20%만큼 방패를 준다는 내 팀한테 타임이 매우 길어서 그렇지 좋은 스펠 같아요. 12초는 오반가? 320만에 20%면 64만? 64만이면 지금 저분들 체력보다 더 많이 주는 건데. 와, 새로운 구독자다. 근데 내 유튜브 프로필이 언제부터 눈알 이상한 거였지? 눈알 이상한 게 아니라 얼굴인데 개 너무하시네. 방어막 꺼져. 너무 쓰레기야. 오, 딜러 형님 그거 내려두세요. 제가 이거 힘든 거 들겠습니다. 어? 돌 드는 것보단 힐에 집중해야 될 것 같네. 한 분 죽으셨지만 이분들이 캐리해주겠지. 자, 제가 이번엔 1인칭으로 힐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안돼. 이러다 딜러님들 다 죽겠어. 아이고, 딜러 형님들 감사합니다. 머리 오지게 받겠습니다. 나도 힐러 할 거야. 넌 안돼. 딜러들은 S, 힐러들은 N.
We know English. 오케이. 맞아, 나는 짝퉁이야. 헐, 사람 개 많아. 나를 캐리해주실 딜러 형님들 분이. 여러분, 저를 따까리로 다뤄주세요. 도구라고 생각하고 사용해주세요. 나 혼자 힐러인가? 한번 봐야겠다. 이 사람 힐러인가 보네. 아이고, 한 분 죽었어. 제가 더 분발하겠습니다. 야, 근데 너 뒤에서 뭐해? 너 맞을래? 힐러 주제에. 힐러에도 등급이 있는데 저런 유니버설 힐 쓰는 애들은 제일 하위 등급입니다. 도구 중에서도 도구야. 도구 만들 때 쓰는 재료. 그냥 제대로 된 힐러가 나밖에 없어서 벽돌을 못 들겠네. 9분에 여기까지 온 거면 나쁘지 않은 수준인데. 근데 힐러가 진짜 편하긴 하다. 피하는 거 굳이 신경 안 쓰고 의식 안 해도 되니까. 얘한테 한마디 해야겠어. 오케이, 우리 딜러 형님들한테 의견을 물어봅시다. 딜러 뒤에서 서 있는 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경 안 쓰시면 그냥 할게요. 일단 한 명은 강하게 빼라고 말하고 있죠. 오케이, 뺍시다. 신결거인 스킨. 전 힐러 따까리라서 그런 고급 스킨 못 껴요 지금. 헐, 이거 준다고? 탱감 안 좋아 보이시네요. 와우. 자, 저는 이제 한 단계 더 레벨업된 힐러입니다. 저보다 아래 단계들이 많죠 이제. 아, 근데 뒤에만 있는 애 빼는 거 좀 미안하네. 쟤도 나름 먹고 살자고 할 텐데. 아, 근데 그 뺀 사람한테 진짜 미안하네. 거의 모든 서버가 한 번에 떠나는데 자기 혼자 남겨지면 아, 진짜 너무 미안한데. 기다려 얘들아, 나 아직 없어 거기. 네, 여러분, 제목은 힐러의 인생이지만 힐러의 인생은 사실 좋습니다. 왜 그 눈앞에서 사람이 죽었어. 뭐야, 잠만. 거기서 뭐해 너. 나보다 아래 등급 힐러잖아. 역시 우리 딜러 형님들이 고생하시네. 와, 지금 힐러만 몇 명이야? 이거 딜러가 없어서 못 깰 것 같은데? 뭐 이 사람들 다 힐러야 설마? 딜러 한 분 더 죽었어. 망했죠? Everyone 자살. 힐러의 인생이 이렇습니다.